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밤도 잠 못 이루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자식 생각에 눈을 감았다 떴다를 반복하며 뒤척이는 부모님들이 계실 것입니다. 취업을 하지 못해 방황하는 자녀를 둔 부모님, 결혼 문제로 고민하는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님, 신앙을 떠나 세상으로 나간 자녀를 위해 눈물 흘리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혹은 건강이 좋지 않은 자녀를 둔 부모님, 사업이 어려워 힘들어하는 자녀를 보는 부모님, 가정에 문제가 생긴 자녀를 걱정하는 부모님들도 계실 것입니다. 부모의 마음이란 참으로 오묘합니다. 자녀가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부모에게는 언제나 어린아이입니다. 자녀가 서른이 되어도 마흔이 되어도 오십이 되어도 부모는 여전히 걱정하고 근심합니다. 밤새 뒤척이다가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시는 부모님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십니다. 눈물로 자녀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하는 그 심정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잘 아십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이런 고민으로 마음이 무겁지 않으십니까? 내가 부모로서 무엇을 잘못한 것은 아닐까? 내가 더 잘해줬어야 했는데 하는 자책감에 시달리지는 않으십니까? 밤마다 자녀 걱정으로 잠 못 이루는 여러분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 걱정으로 고통받는 부모들에게 네 가지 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더 크게 자녀를 사랑하신다는 진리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부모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결코 헛되게 하지 않으신다는 약속입니다. 세 번째는 자녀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비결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며 기다리는 지혜입니다. 이 네 가지 진리를 깨닫게 되면 여러분의 걱정은 평안으로, 두려움은 믿음으로, 절망은 소망으로 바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함께 이 귀한 말씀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더 크게 자녀를 사랑하신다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자녀를 사랑합니다. 부모의 사랑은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랑 중 하나입니다. 자녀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자녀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도 기꺼이 내놓을 수 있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를 우리보다 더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어머니가 자식을 잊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열 달을 뱃속에 품고 목숨 걸고 낳아서 밤낮 없이 돌보며 키운 자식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어머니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고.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머니의 사랑보다도 더 크고 깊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시편 백삼 편 십삼 절에서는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로서 우리와 우리 자녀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자녀를 바라보시고 아버지의 마음으로 자녀를 돌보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착각합니다. 내가 자녀를 더 사랑하고, 내가 자녀를 더 잘 알고, 내가 자녀에게 필요한 것을 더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자녀를 제발 돌봐주세요. 제 자녀를 좀 도와주세요. 물론 이런 기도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자녀를 사랑하고 계시고, 이미 우리 자녀를 돌보고 계시며, 이미 우리 자녀를 위한 최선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잘것없는 참새 한 마리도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자녀들을 어찌 돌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 자녀의 머리카락 숫자까지 다 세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자녀가 언제 웃고 언제 우는지, 언제 기쁘고 언제 슬픈지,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부족한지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자녀 걱정으로 밤잠을 설치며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더 크게 사랑하시고 돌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부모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부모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다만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자녀의 인생을 우리가 다 책임질 수 없습니다. 자녀의 미래를 우리가 다 보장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녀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아시고 우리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시며 우리 자녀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능력이 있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밤 자녀 걱정으로 잠 못 이루신다면 이 진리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보다 더 크게 내 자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하나님께 자녀를 맡기고 평안히 쉬십시오. 두 번째로, 기도하는 부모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결코 헛되게 하지 않으신다는 약속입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새벽마다 일어나 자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어머니들이 있습니다. 밤늦게까지 자녀를 위해 무릎 꿇고 기도하는 아버지들이 있습니다. 눈물로 베개를 적시며 자녀의 구원과 축복을 간구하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왜 아무런 변화가 없을까? 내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왜 자녀는 여전히 방황하고 있을까? 내 기도가 하나님께 들리기나 하는 걸까? 혹시 여러분도 이런 의심과 낙심에 빠진 적이 있으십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계십니다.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을 보면 주께서 나의 유리함을 세셨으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물을 병에 담아두십니다. 우리가 흘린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을 다 기억하십니다. 자녀를 위해 흘린 눈물, 자녀 때문에 아파한 마음, 자녀를 위해 드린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성경에는 자녀를 위해 기도한 부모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 중 하나가 한나의 기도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을 보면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해 마음에 큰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실로의 성전에 올라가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나는 자녀를 위해 눈물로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녀에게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주셨고 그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거스틴이라는 위대한 신학자를 아십니까? 그는 초대 교회의 가장 영향력 있는 신학자 중 한 사람이 되었지만 젊었을 때는 방탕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의 어머니 모니카는 삼십 년이 넘도록 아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며 아들의 회심을 간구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포기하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오래 기도했는데 변화가 없으면 이제 그만 포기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모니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했고 결국 아들 어거스틴은 회심하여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후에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어머니가 나를 두 번 낳았다고. 한 번은 육체적으로 낳았고 또 한 번은 기도로 낳았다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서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역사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서 여러분의 기도가 놀라운 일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녀를 둘러싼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고 있습니다. 자녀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던 악한 생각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녀의 영혼에 하나님의 빛이 비추어지고 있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기도하십시오. 언젠가 여러분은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십시오. 세 번째로 자녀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비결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녀를 걱정하면서도 정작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합니다. 입으로는 하나님께 맡긴다고 하면서도 마음으로는 여전히 붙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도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도 내가 원하는 결과를 기대합니다. 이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녀에 대한 모든 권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자녀의 미래, 자녀의 선택, 자녀의 인생 전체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신뢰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극적인 믿음의 사건 중 하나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아브라함은 백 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얼마나 사랑했겠습니까? 그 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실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을 죽여서 제물로 드리라니 이것이 말이 됩니까? 하지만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흘 길을 가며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을까요? 밤새 잠 못 이루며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을까요? 하지만 그는 결국 모리아산에 도착해서 이삭을 제단 위에 올려놓고 칼을 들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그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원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을 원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자녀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지, 자녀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지를 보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시험을 통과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아브라함에게 다시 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더 큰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자녀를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내가 자녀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녀의 주인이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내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좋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자녀 문제에 있어서도 내 명철, 내 지혜, 내 생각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녀의 길을 지도하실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부모의 본능은 자녀를 붙들고 보호하려고 합니다. 자녀가 넘어질까봐, 자녀가 실패할까봐, 자녀가 아플까봐 두렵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녀를 완벽하게 보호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너무 붙들고 있으면 자녀가 성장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하나님께서 자녀를 더 잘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방법으로 자녀를 돌보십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자녀를 축복하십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기도 가운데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이 자녀는 하나님께서 제게 잠시 맡기신 자녀입니다. 이 자녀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저는 이 자녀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 자녀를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맡길 때 여러분의 마음에 놀라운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며 기다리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급합니다. 자녀 문제가 하루빨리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자녀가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 자녀가 좋은 직장을 얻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신앙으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시간표와 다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십니다. 너무 빠르지도 않고 너무 늦지도 않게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우리가 조급하게 서두르면 오히려 일을 그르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내 방법대로 밀어붙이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을 이십오 년을 기다렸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 십삼 년을 기다렸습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은 후 왕이 되기까지 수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모두 오랜 기다림의 시간이었지만 그 기다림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기다리라는 말씀이 두 번 반복됩니다. 그만큼 기다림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기다림은 수동적인 기다림이 아닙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기다리고 소망으로 기다리고 확신을 가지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자녀 문제로 고민하시는 성도님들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조급하게 서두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녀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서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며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십니다. 지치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계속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응답이 보이지 않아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 기도하십시오. 둘째, 자녀를 위해 선한 본을 보여야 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말보다 부모의 삶을 보고 배웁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부모의 모습이 자녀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조건 없는 사랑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자녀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선택을 하든지 변함없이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방법입니다. 넷째, 자녀와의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자녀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해서 관계를 끊어서는 안 됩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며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다섯째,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자녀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라는 것 자체에 감사하십시오. 자녀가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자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어머니는 아들이 대학에 들어간 후 신앙을 떠나 세상으로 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들은 교회에 나가지 않았고 술을 마시고 방황했습니다. 어머니는 십 년 동안 매일 새벽마다 일어나 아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아들을 맡겼습니다. 십 년이 지나도 아들에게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제 그만 포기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계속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에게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교통사고로 죽을 뻔한 일을 겪게 된 것입니다. 기적적으로 살아났지만 그 사건은 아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 있으면서 아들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십 년 동안 자신을 위해 기도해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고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지금 그 아들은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며 다른 청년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놀라운 방법으로 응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도 지금 기다리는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것입니다. 일 년, 이 년, 십 년, 어쩌면 그 이상의 시간을 기다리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이 너무 길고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그날까지 믿음으로 기다리며 나아가십시오. 하박국 이 장 삼 절을 보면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을 향하여 달려가나니 거짓이 없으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십시오. 반드시 응답의 날이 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까지 우리는 자녀 걱정으로 잠 못 이루는 부모들을 위한 하나님의 네 가지 약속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더 크게 자녀를 사랑하신다는 진리입니다. 우리의 사랑이 아무리 크다 해도 하나님의 사랑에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의 머리카락까지 세시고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는 부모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결코 헛되게 하지 않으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이 흘린 눈물 한 방울, 드린 기도 한마디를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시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세 번째로 자녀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비결입니다. 자녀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맡길 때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방법으로 자녀를 인도하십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며 기다리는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아름답게 일하심으로 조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믿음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이 네 가지를 기억하신다면 오늘 밤부터 여러분은 평안히 잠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자녀 걱정으로 뒤척이는 대신 하나님께 맡기고 쉴 수 있을 것입니다. 불안과 두려움 대신 믿음과 소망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당장 모든 걱정이 사라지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여전히 자녀에 대한 염려가 마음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녀에 대한 염려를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제 자녀를 아버지께 맡깁니다. 제가 할 수 없는 것을 아버지께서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제 자녀를 저보다 더 사랑하시는 아버지를 신뢰합니다. 아버지의 때에 아버지의 방법으로 제 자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맡기십시오. 그리고 평안히 쉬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하나님께서는 깨어 계시며 여러분의 자녀를 돌보고 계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를 지키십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쉬십시오. 또한 같은 고민을 하는 다른 부모님들과도 이 은혜를 나누십시오. 자녀 걱정으로 밤잠을 설치는 친구가 있다면 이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고 서로 격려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십시오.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좋은 부모입니다. 자녀를 위해 이렇게 걱정하고 기도하는 것 자체가 좋은 부모의 증거입니다. 자책하지 마십시오. 과거에 잘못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새롭게 시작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자녀가 겪고 있는 어려움도 여러분이 경험하는 고통도 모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평안을 누리십시오. 오늘 이 말씀이 자녀 걱정으로 고통받는 모든 부모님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는 날이 속히 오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과 기쁨을 더하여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밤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편히 쉬시기를 축복합니다.